반갑습니다. 수차례 지금 오류와 반복을 통해서 이 화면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학습한 내용을 다시 한번 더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매년 여러분들이 숲속에 있다 생각하고 숲속에는 뭐 벌레 소리하고 원숭이 소리하고 새 소리가 있는데 이질적인 소리가 하나 있다 했다, 그지? 그게 뭐 전기톱 소리고 그렇게 해서 뭐 산림이 열대우림이 파괴되어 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기억이 나나요? 그래서 매년 그 영국의 면적만큼, 그죠? 1300만 헥타르의 사이즈가 사라지고 있다. 그 뒤에 이어져서 할 내용이죠. 자, 그럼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러한 손실. 자, 이러한 손실은, 그죠? 이러한 손실은 서식지를 파괴하고, 그죠? 같이 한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손실은 파괴합니다. 그죠? 뭘 파괴합니까? 서식지를 는 다를 되겠죠. 자, 이거는 수식어구 날리고 세모 치면 되겠죠. 자, 수백만 종의, 그죠? 수백만 종의 뭘? 서식지를 파괴하더라. 그 and 병렬 구조다, 그지? 병렬. 그 다음에 다 major effect, 그죠? 주요한 영향을 미친다. 어디에? 어디에? 정글의 생명 다양성에. 됐죠? 자, 그러면 해서 major effect on 영향을 끼친다. 되겠죠? 동사 1 S, 동사 2 되겠죠? 병렬 구조. 자, 그러니까는 산림 손실의 결과 영향이 되겠지, 그제? 요렇게 되겠다, 그제? 또한, 자, 그것은 증가시키더라. 뭘 증가시킵니까? 양, 뭐의 양? CO2의 양을 증가시키더라. In the air, 공기 중에. 자, in the air 바꿔 쓸 수 없는 거, 이거 뭐지? 이거 들어오면 틀리죠. 반대말은 뭐지? decrease 되겠죠. 됐나요? 자, 그러면 요거는 뭐고? 산림 손실, 그죠? 산림 손실의 결과 또는 뭐니? 영향 되겠지, 그지? 그지? 지금 뭐 세 가지 산림 손실이 가져다주는 뭐 세 가지 결과 영향은 뭐가 있니? 첫 번째가 뭐니? 수백만 종의 서식지가 파괴되고 그로 인해서 정글의 생명 다양성이 큰 영향을 받고 그네 공기 중에 CO2 양이 증가하더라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그 destruction 파괴죠, 그죠? 열대우림의 파괴는, 자, 열대우림의 파괴는, 어머, destruction 반대말이 뭐랄 수 있더라, 그죠? construction. 이 그 자리에 construction이라는 단어가 오면 된다, 안 된다? 아니 됩니다. 되겠죠. 자, 열대우림의 파괴는, 그죠? is caused by 수동태네요. 그죠? 뭐에 의해서 야기되니? 뭐뭐에 의해.
자, 1번 벌목, 2번 농업, 3번 광업, 그리고 4번 다른 인간 활동들 되겠지. 자, 여기서 뭐 이러한 것들 중에 벌목이 the main reason for nature's loss, 그죠? 자연 파괴의 가장 주요한 원인이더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뭡니까? 여기까지가 뭐니? 원인, 그죠? 산림 파괴의 원인 되겠죠. 자, some 70 to 8% of the logging in the rainforest is thought to be illegal 돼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면 수량 나타내는 표현 of 뒤에는 이렇게 꾸며준댔죠. 그죠? 그래서 뭐니? 수일치가 되는 기준의 동사는 뭐다? 벌목. 그죠? 70에서 80%의 벌목. 그죠? 벌목은 열대우림에서 벌목은 동사. 요거 수일치 요렇게 맞춰줘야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맞춰줘야 되겠죠. 자, 뭐뭐라고 여겨진다. 뭐뭐라고 여겨진다. 자, 뭐라고 여겨지니? illegal. 불법적이라고, 불법이라고 여겨진다. 그죠? 70에서 80%가 불법이라는 거죠. 자, 이 자리에 또 올 수 없는 게 뭐니? legal. 그죠? 자, to address this problem. 자, 이제 문제가 이제 문제 우선은 산림 손실의 결과 영향, 그 다음에 이게 왜 이렇게 손실이 되는데 원인을 파악했고, 문제가 있죠. 그냥 문제 인식을 했다. 그 문제 인식을 했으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기서 to address, 그죠? 뭐뭐 하려고 to부정사의 뭐니? 부사적용법이고, 이 address는 어떤 용법으로 쓰였지? 어떤 의미로 쓰니? solve, 해결하다, 또는 뭐니? 다루다, deal with, deal with 의미로 쓰였죠. 근데 address는 연설하다, 그 다음에 주소, 다양한 뜻이 있는데 여기서 어떤 의미로 쓰는지도 파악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그 젊은, 그죠? 미국 엔지니어가 has invented, 발명했습니다. 그죠? 뭘 발명했습니까? 현재 완료죠. 그죠? has invented, 발명했습니다. 뭐 a simple device를 발명했습니다. 그죠? 끝났네요. 자, 어떤 simple device인가요? 자, that은 바로니까 주격관계 대명사죠. 그죠? 주관, 어머, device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뭘로도 바꿀 수 있다? which로도 바꿀 수 있다. 자, 그러면은 받침 니은 붙이면 된다. 그지? 감지하는, 뭘 감지하는? 불법적인 logging을 감지하는 장치를, 요렇게 되겠네요. 그죠? 감지했다. 어떤 순간에? At the moment. 그죠? 순간에, 어떤 순간에? When it occurs. it이 가리키는 게 뭐야? illegal logging이죠. 그죠? 불법적인 벌목이 일어나는 그 순간에 감지하는 거죠. 그죠? 자, 불법적인 벌목이 일어나는 그 순간에, 그죠? 불법적인 벌목을 감지하는 장치.
발명했다 되겠죠. 다시 정확하게 간다면은, 자, illegal logging이 일어나는 시점에, 그죠? illegal logging을 감지하는 간단한 장치를 만들었다 되겠죠. 자, 여기까지 우선은 간단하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산림 손실의 그 결과, 영향, 그 다음에 원인, 그 다음에 문제 해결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여기까지 하고요. 우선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개괄적인 내용을 했다면 그 다음부터는 자, 우선 내용상으로 다시 한번 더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본다면 자, this loss, 자, 이러한 손실은, 그죠? 산림 손실, 산림 손실 말하는 거다, 그지? 자, 첫 번째 파괴한다. 뭘 파괴하노? 파괴한다. 뭘 파괴하노? 그 서식지를 파괴하더라. 그죠? 수백만 종, 수백만 서식지를 파괴하고 1번. 그 다음은 그러니까 서식지가 파괴되니까는 생물의 생명 다양성에 큰 영향을 미치겠지, 그지? has a major effect. 그 다음 또 증가시키겠지. 뭘 증가시키냐? CO2를 증가시키겠지. 공기 중에. 세계 내용적인 측면 잘 정리됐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열대우림의 파괴의 주요한 원인은 뭐니? 벌목, 농업, 광업, 그 다음에 다른 인간 활동들이 될 거야. 자, 근데 이것들 중에서 벌목이 가장 큰 주요한 산림 파괴 원인이고, 그 중에서 약 70에서 80%의 벌목은 뭐다? 불법이더라. 됐죠? 내용 일치 부분 다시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죠? 젊은 미국 과학자가 뭐 만들었니? 만들었어. 뭐 만들었지? 뭐 만들었어? 그죠? Simple device를 만들었네요. 그죠? 어떤 장치지? 자, 불법적인 벌목을 뭐니? 감지하는 그런 장치를 만들었다라는 거죠. 됐죠? 자, 내용적인 측면 됐고요. 자, 그 다음에서 여러분들 어법적으로 중요하게 볼 수 있는 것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어법. 어법 파트. 자, destroys. 그죠? 자, destroys. 됐죠? 그 다음에 and 병렬 구조. Has a major effect on. 그죠? 체크. 됐죠? 그 다음에 어법적인 부분들 정리할 것들 다시 보면은 자, caused be pp by. 근데 전치사도 같이 외워두셔야 됩니다. 그죠? of by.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하죠. 별표. 그죠? 수량을 나타내는 부분 수일치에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3단원에서 한번 배울 건데요. 자, 수량을 나타내는 전치사, 수량을 나타내는 표현 뒤에 of 뒤에 오는 것 뒤에 이 명사에다가 주어, 수일치를 한다고 3단원에서 아마 수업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랑 logging, 그죠? 수일치, is 체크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to address, to 부정사의 부사적용법. 그래서 to address 체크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has invented, 그죠? 현재 완료, 그죠? 발명했습니다. 되겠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발명했다. 자, 지금도 뭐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이 장치를요. 그래서 현재 완료 계속의 의미로 쓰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현재 완료 발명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that, 그 다음에 관계부사 when. 자, time이나 when, time이나 moment 시간을 정확하게 나타내기에는 관계부사 when을 생략할 수 있다라는 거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어휘 적절성 문제, 어휘 적절성 문제로 다룰 수 있는 것들 보겠습니다. 어휘 적절성 문제로 볼 수 있는 것들은 뭐가 있냐면 우선 major 반대말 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increase, decrease, 그 다음에 destruction, construction, 그 다음에 뭐 야기하다, 초래하다 유의어가 있을 거거든요. 뭐 lead to. 근데 이 부분은 좀 이따가 다시 학교 가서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체크해야 되는 부분들이 뭐냐, legal, illegal, 그죠? 바꿔 쓸 수 있는 표현들, 그죠? 자, 그 다음에 뭐 메이저 반대말은 minor 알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어휘, 뭐 address 이 부분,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더 illegal 되겠죠. 됐나요? 요런 것들 요렇게 할 수 있는 건 어휘 적절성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다양하게 한번 어휘 적절성, 내용 일치, 그 다음에 어법적인 부분들을 정리해 봤고요. 그래서 글의 전개를 잘 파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